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 인사 제가 다시 드릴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다음에 마, 뭐 말씀하시는 줄 알았어요? 아,
되게 이렇게 같은 역 같고 이렇게 같은 역 같네요.
네. 의상 때문에 잠깐 좀 헷갈리시겠지만
혼돈의 카오스. 이렇게 같은 역, 이렇게 같은 역, 이렇게 홍석주 뽀이입니다.
윤심덕이고요. 홍석주 뽀이입니다. 네, 제가 오늘 진행을 맡았는데요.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진행을 하거든요. 굉장히 떨리지만 차분하게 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뮤지컬 관부연락선을 찾아주신 여기 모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관부연락선에서 윤심덕 역을 맡은 선유하이고요. 천구백이십육 년 팔월 사일은 부산행 관부연락선에 오른 윤심덕이 자취를 감춘 날인데요. 새로운 시선으로 풀어낸 그날의 이야기를 팔월 사일인 오늘 무대에서 전하게 되어 굉장히 더욱 뜻깊습니다. 오늘 이 특별한 날과 본 공연 개막을 맞아 전 배우가 함께 무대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우선 돌아가면서 첫 공 소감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우부터.
네. 안녕하세요. 뽀이 역의 서지우입니다. 어, 우선 너무 좋은 작품인 관부연락선의 <laughs> 첫 시작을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항상 잘 챙겨주고 도와주는 우리 언니들, 그리고 항상 애써주시는 스태프분들, 그리고 더운 여름이지만 극장 찾아와 주시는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행복하게 매일매일 공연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어, <laughs> 어, 어, 제가 연기 시작하고 나서부터 막연하게 생각, 꿈만 꿔왔던 대학로에 이렇게 좋은 작품으로 입봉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좋고 저 너무 행복한 사람인 것 같아요. 어, 어,
느끼고 계십니다.
어, 맞아요. 첫 공보다 <laughs> 더 떨리는데 지금 어, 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수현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관부연락선에서 홍석주 역할 맡은 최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떨리네요. <laughs> 어, 우선 프리뷰가 끝났는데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희 작품을 믿어주시고 이렇게 오신 걸 보니까 너무 행복하고 오늘 제가 공연한 것도 아닌데 너무 뿌듯하고 행복하고 네, 그렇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작품을 처음 접하고 연습하고 지금 단, 지금 공연한 순간까지 아, 좋은 작품을 만나는 게 얼마나 큰 행운이고 행복인지를 정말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어, 많은 창작진 분들과 또 배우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서 이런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요, 저희가 캐스트가 이렇게 굉장히 적잖아요. 가-, 엄청 적은 캐스트로 공연을 하고 있어요. 잘 요즘 없는 더블 캐스트와 지우는 혼자 one 캐스트로 하고 있는데, 그래서 앞으로 더 나날이 회, 회차를 거듭할수록 조금 더 농도가 짙고 깊고 진득한 공연을 보실 수 있을 거라 장담합니다. 네, 모두 그때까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말이에요. 네. <laughs> 어, 그리고, 어, 저희 관부연락선이 여기 계시는 분들의 삶 속에서 굉장히 위로가 되고 또 길동무가 되는 그런 공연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조금 작은 위로가 필요한 순간이 찾아올 때 극장에 오시면 저희가 여러분들 다 태우고 하늘과 바다와 별로 저희가 열심히 항해할 테니까요. 막공날까지 다 같이 이 공연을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유하입니다. 아, 어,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연습실에서부터 각 파트별로 너무, 어, 정말 어벤져스 팀처럼 뭔가 마음이 딱딱 맞고 그 정해진 목표대로 그 기간 안, 그 기간 안에 다 수월하게 흘러갔어요. 어, 그럴 수 있었던 건 모든, 모든 파트가 굉장히 이 작품을 되게 애정 있게 소중하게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모든 약간 막공 인사처럼 하게 되는데, 어, 너무 애정이 커서 사실 마지막 공연 때 어떠, 어떤 감정일지 감도 오지 않는 상황이에요. <laughs> 어, 그리고 제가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어떤 걸 뭘, 어떻게 마음을 또 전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제가 공연을 할 때 석주 뒷모습을 보면요. 석주가 얘기하는 그 향하는 내 꿈이야 하는 그 말에 사실 되게 마음이 일렁여요. 근데 사실 여기 모든 분들이 저희 모두가 어, 누군가의 꿈이었고 꿈이고 소중한 존재잖아요. 그 존재들이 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에 잠식당하지 않고 생기 있게 어, 사, 삶을 굉장히 즐겁게 즐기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생기에 저희가 조금의 힘이 될 수 있다면 정말 좋겠다라는 진심으로 공연을 올리고 있습니다. 저희 진심을 충분히 느껴주시고 계신 게 느껴져서 너무 행복하고 또 감사합니다. 네, 길어질 것 같아서요. 최선을 다하고 막공 인사 때 또 진심을 전하겠습니다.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홍석주 역의 이지연입니다. 어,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진짜 더블 더블 진짜 이런, 이런 공연이 요즘 있을까요? <laughs> 저희 그래서 정말 케미가 되게 좋을 수밖에 없게 연습을 진짜 저희끼리 너무 잘 할 수 있었어요. 다 모아도 이, 이, 이 다섯 명인 게 너무 항상 밥 먹으면서 우리 이게 다야? <laughs> 이게 다야? 항상 이랬거든요. 근데 그만큼 더 연습을 많이 할 수 있고 부딪힐 수 있고 그래서 정말 좀 첫 공인데도 그래도 좀 많이 깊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 그리고 이렇게 저희 정말 정말 어디 가도 볼 수 없는 이렇게 순수하고 착하고 예쁜 저희를 모아주신 홍컴퍼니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저희 연습하는 동안 정말 연출님이 항상 얘기했어요. 연습하는 동안 정말 많이 행복했어 얘들아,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저희 정말 행복하게 작업했어요. 그래서 저희 행복하게 작업한 게 분명 관객분들께 어, 비춰질 거라고 진짜 감히 어, 생각합니다. 어, 이게 한 구십구 년, 백 년 전에 일어난 일인 거죠. 바다를 건너는 두 여자의 이야기. 뭐 물론 두 여자가 아니라 그 속에 어떤 많은 사람들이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바다를 건너가는 이 사람들, 그 시대에 어, 되게 찬란했던 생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작품인데, 어, 누군가는 무언가를 버리고 싶어서, 누군가는 꿈을 쫓아서, 누군가는 사랑하는 일을 위해서 이 바다에 타는, 이 배 위에 탔잖아요. 뭐 어떤 이유에서였건 뭐 그 배에 올라탄 사람들처럼 저희도 매일 하루하루를 되게 작은 배, 작은 파도를 타고 다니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사는 그, 그 파도 속에서 만약 멀미가 나시거나 뭐 하시거나 하면 잠시 삶을 멈춰두시고 저희 공연 보러 오셔서 숨 한번 고르시고 가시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래요. 네. 오늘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객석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채워주실 거 감사드리고 <laughs> 네, 저희 항상 이 자리에서 진심을 다하고 있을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따뜻함을 전해주는 배우 심덕 역을 맡은 전해주입니다. 네, 어, 저는 일단 그 심덕이가 죽지 않았다면 이라는, 이라는 가정에서 시작한 대본이 일단 정말 흥미로웠고요. 그리고 거기에 어, 점점 시간이 갈수록 깊어지는 석주와의 관계도 정말 흥미로웠는데 그걸 관객 여러분들도 함께 정말 재밌어 해주시고 즐거워해 주시는 것 같아서 그게 정말 감사드렸고 덕분에 프롤로그 기간을 무사히 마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공공주가 이제 개막을 했는데 시월 십이일까지 이제 저희 항해를 하니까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장. 네, 다음으로 너무 이게 인위적인 톤이지만 사실 다 진심이고요. 다음으로 보다 많은 분들이 저희 관부연락선을 봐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저희가 매진 공약을 준비했는데요. 돌아가면서 돌아가면서 발표해보겠습니다. 네, 지우부터 말씀해 주시죠.
네, 매진이 된다면 <laughs> 제가 언니들을 데리고 제 노래인 우애가를 다 같이 악기를 연주하면서 합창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애가가 뭐죠?
네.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짧게?
짧게라도.
하하. 봄에는 아름짱 물이 녹고 여름엔 해당화 꽃이 피네. 여기까지.
너무 사랑스러우세요.
감사하세요.
네, 다음은 수현 배우님.
네, 어, 만약에 매진이 된다면 저는 이제 여러분들의 한 명의 한 명의 다 온기를 느끼기 위해서 모두와 길동무가 되고자 하는 의미로 하이터치를 한 명씩 온기를 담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나고 하는 거죠?
전에 할까요?
아니요.
둘 다 할까요?
끝나고, 끝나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끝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나고.
네, 어, 저는요, 저희가 매진이 된다면 저희 팀 다 같이 감자와 슈크림과 사이다 먹방을 라이브 방송으로 즐겁게 그 궁금하신 부분을 질문을 받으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저희 집에서 먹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빨리 모일 수 있게 네, 있길 바랍니다.
네. 장소 제공. 네, 네. <laughs> 아, 저, 저는, 저도 수연이랑 같아요.
다음 지연 배우님.
왜냐면 저랑 수연이랑 같은 공연을 못 하다 보니까 저도 수연이처럼 이게 끝나고 다 같이 하이터치를 하는 시간을 가지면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네, 그 다음.
네, 저는 어, 제가 유튜브를 하는 건 아닌데 그냥 재밌는 거를 찍는, 찍고 편집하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어, 컨텐츠를 만들고자 합니다. 근데 이제 쟁반 노래방 옛날에 유행했던 그 예능이 있는데 그것을 저희끼리 하고 싶어서요. 그 게임하는 거를 이제 올리려고요. 그래서 한번 재밌게 놀아보고 싶어서 그게 저의 공약입니다.
네, 사진 저희 그 매진 공약 서로 이제 저희 토론을 진짜 많이 했어요.
진짜 많이 해요.
아 진짜 어떻게 너무 많이 되면 어떡하지 이러면서 <laughs> 농담이고. 그래서 저희가 아이디어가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이런 처음에 이런 공약들 조금씩 하고 더 스페셜한 것들을 더 보여드리고 싶으니까 더 많이 찾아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맞아.
<laughs>
네, 저희가 고심해서 준비한 공약들 모두 시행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모처럼 다 같이 모였는데 인사만 드리고 마무리하긴 조금 아쉬워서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는데요. 나는 그게 더 좋다. 이 노래를 다섯 명 다 같이 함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포토, 포토타임 잠시 가진 다음에 노래를 들려드리고 오늘은 이만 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포토타임을 진행해볼게요. 여긴 없고요.
어떻게 진행하면 될까요?
네.
네, 우선 저희가 어, 어떻게 해볼까요?
이렇게 둘이 세우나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아, 소품 하나씩 들고 네네네.
이용할까요? 사이다 하실 분?
어, 사이다.
저, 저랑 둘이 감자 들까요?
어, 좋아요.
네네. 슈프림 드실 분? 아, 그러면 이거는
그리고
아, 쟁반 뭐
쟁반 더 들어주시겠어요?
아, 제가 되겠습니다.
빵 같이 해주세요. 빛이 빛이
빛이 빛이 좀 반사가 되죠?
아, 빛이 반사되죠?
어, 네, 그렇게.
그럼 어떻게? 아, 이렇게. <laughs> 네. 빛이 반사되지 자, 여러분 포즈를 왼쪽, 오른쪽, 정중앙으로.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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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네, 왼쪽.
자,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이쪽, 왼쪽 이쪽입니다.
아, 왼쪽, 이쪽.
자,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밑으로 가주시고요. 네, 그 다음 정면으로 가나요?
네.
정면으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그 다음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멀리도 봐주시고요. 가까이도 봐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그리고 저희가 또 모여서 위치를 이동하면서 잠깐 한 번 더 찍어볼까요?
네.
네, 좋아요.
네, 가족 사진처럼.
원하는 포즈 있으세요, 혹시?
내려놓을까요?
모단걸?
모단걸. 모단걸 포즈 해주세요.
이, 이건가?
아.
이거 할까요?
이게 모단걸 포즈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거? 이거? 자, 이쪽에서 그럼 다 같이 여기 포즈를 지어볼까요?
좋아요.
네, 저랑 같이 석주 씨 올라오시죠.
좋아요, 좋아. 좋아요, 좋아요.
뽀이도 올라오세요.
네.
뭔가 포즈를 멋있게 지어볼까요?
뽀이 가운, 가, 가운데 있어.
일단 모단걸 다 같이 한번 해, 다, 다
네, 맞아요?
네.
같이 한번 해봐요.
네, 모단걸이요.
하나,
둘, 셋. 뭐야? 아. 하나, 둘, 셋. 다양하게 봐주세요, 여러분.
좀 도도한 표정 부탁드립니다.
네, 하나, 둘, 셋.
오케이.
네, 지금 충분한 것 같습니다.
네.
맞아. 자, 그 다음 마지막 하트로 마무리할까요?
네.
좋아요.
네, 좋아요.
어느 배경 할까요? 여기 할까요?
네, 좋아요, 좋아요.
네, 네.
하나, 둘, 셋. 여러분, 멀리 멀리 봐주세요. 빠짐없이. 아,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래를 네 저희 어, 너무 정해진 것 같죠?
네.
<laughs> 저희 뮤지컬 관부연락선 십이월, 아니 시월 십이일까지 시월 십이일까지 바로 여기 링크아트센터 드림, 드림 이관에서 공연될 예정이니까요. 마지막 항해까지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어, 그리고 저희 모두 이제 손잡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를 드리고 네, 사랑합니다는 없었어요. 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스페셜 커튼콜 노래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조금만 더 일찍 만났더라면
서로 왼수가 됐겠지.
심술꾸러기 여인은 질색.
제멋에 취한 못한 걸음 딱 질색.
우리가 여기서 만나서 참 다행이야. 나는 평생 동무가 없었어.
나도 지금 동무가 없어.
응?
못생긴 남성 숭배자는 동무가 아니야.
아.
나를 사모한다 쫓아다니면 내가 그를 보고 웃어야 하나.
아니지.
그자에게 관심 없는데 내가 내 인생을 내줘야 하나.
아니지.
들어누우면 내가 달려가서 울어야 하나.
아니, 다들 나만 갖고 욕하는데 그게 무서워서 떨어야 하나.
절대 아니지. 고마워.
고마울 일이 아니지.
안 고마워.
우리가 서로를 만나서 참 좋았단 걸 어디 자랑할 곳은 없어도 밤바다가 알아줄 테니 밤별들이 기억해줄 테니 되었다. 그거면 되었다.
남들은 몰라도
아무도 몰라도 나는 그게 더 좋다.
우리가 달라서 너무나 달라서
나는 그게 더 좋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